와, 눈이다. 하늘에서 예쁜 쓰레기가 또 내려요. 눈이 많이 내리는 날에는 공방까지 걸어가요. 완전 무장하고 일반 장갑이 없어서 스키 장갑을 끼고 갑니다. 1층에 가게가 있으신 분들은 공감하실 텐데 이렇게 눈이 내린 날에는 앞을 다 쓸어놔야 돼요. 이번에는 진짜 많이 눈을 쓸었던 것 같아요. 심심하니까 눈사람도 만들어주고 그리고 눈을 또 치우러 갑니다. 다 청소하고 블로그를 시작할 거예요. 다른 이에게 눈이 더 가지만 <laughs> 공방 운영하면서 수업도 중요하지만 수업만큼 중요한 건 SNS인 것 같아요. 홍보가 잘 돼야 수강생분들이 많이 오시겠죠? 저는 따로 홍보는 안 하고 블로그와 인스타를 열심히 했어요. 특히 블로그를 열심히 했던 것 같아요. 1년 동안은 진짜 늘 빠짐없이 꾸준히 했던 것 같아요. 요즘은 좀 <laughs> 반성을 하고 있습니다. 효과는 진짜 좋았던 것 같아요. 꾸준히 한 만큼 수강생분들도 많이 늘고, 그리고 저는 수강생분들한테 처음으로 얘기하는 거는, 아니 물어보는 거는 이제 뭘 보고서 왔는지, 어떻게 알고선 오셨는지 물어보는데, 보통 열에 여덟, 아홉 명 정도는 블로그 검색, 네이버 검색을 했다고 하시더라고요. 한두 분 정도는 내 인스타를 보고선 오신 분들이 있으셨어요. 예비 창업자분들이나 수업을 오픈할 분이시라면 특히 SNS, 블로그를 꾸준히 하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. 이건 제 블로그예요. 참고해보시라고 가지고 와봤고, 카테고리는 이렇게 돼 있고, 이번에 올린 폴린아트 연구소 소개 및 수업 안내, 그리고 예전보다 글도 많아지고 예쁘게 쓰려고 많이 노력했어요. 글을 잘 써놔야 보는 재미가 있기 때문에 그렇게 해놨고, 이번에 공지도 싹 다 바꿨어요. 위빙 자격증을 보면은 이렇게 깔끔하게 정리를 해놨습니다. 제 블로그 참고해서 여러분들도 본인 스타일에 맞게 블로그나 인스타그램 꾸며보세요. 지금 당장 right now. 오늘도 재미있게 시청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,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고 다음에 더 유익한 정보 들고 올게요. 다음에 만나요. 안녕.